삶입니다. 특별히 선행입니다. 정말 좋은 일들을 한 것에 대해서 우리를 평가하고 칭찬합니다. 사람들의 눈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저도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교회 안 다니시는 분을 가끔 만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인사합니다. 아이고 목사님 오래간만입니다. 아이고 늘 좋은 일 많이 하셔서 뭐 이런 하더라고요. 저보러 늘 좋은 일 많이 하신다고 그렇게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분들은 그저 목회가 그저 좋은 일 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는 겁니다. 뭐 목회가 좋은 일입니까? 아니, 좋은 일이죠. 하지만 좋은 일이긴 하지만 그렇게 좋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죠. 좋은 일이긴 하지만 또 목회를 들여다보면은 여러 가지 부담되고 힘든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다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럼 남을 섬기고 또 목사니까 또 교인들을 착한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니까 좋은 일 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우리가 얼마나 선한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신앙심이 좋다고 말하지, 뭐 우리가 뭐 뜨겁게 믿음, 뭐 기도를 막 그냥 방언 기도를 하고 철야 기도를 하고 새벽 기도를 하고 막 그래가지고 어, 저 사람이 참 신앙심이 좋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열심히 교회는 다니는데 하는 거 보면은 이상한 행동을 하면은 저 사람 저 왜 그래? 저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래? 라는 그런 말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삶은요, 점점 주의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그렇게 좋은 일 하다가 선한 일 하다가 또 낙심할 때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가끔씩 경험합니다. 남을 섬기고 남을 이렇게 사랑하는 일을 하다 보면은요, 좀 실망하고 낙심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고 인내하고 선을 행하는 일에 사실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아마도 이 백부장은 이렇게 좋은 일들을 행하면서 그러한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칭찬뿐만이 아니라 또 오해도 받았을 겁니다. 회당을 지어주었다, 지어줬다고 하는데요. 아마 그 지어준 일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좋아했지만 같은 동료들한테는 비난을 받았을지 모릅니다. 야, 네 주제에 무슨 회당이냐? 너 가, 거기 가서 예배 드릴 거야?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진실이 통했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그의 선행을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종을 위하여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하려고 할 때 결국 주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만약에 백부장이 그동안 베푼 선행뿐만이 아니라 그것도 하지 않고 만약에 또 선행만 했다고 하더라도 그 종이 병들어 신음하고 있는데 그 종에 대한 그 사랑하는 마음, 긍휼한 마음이 많이 그가 갖지 못했다면은 예수님을 만날 이유가 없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선행이라는 것이 구원의 필수 조건은 아니지만 참 선을 행하려는 그러한 마음들, 공의와 정의를 행하려는 그러한 간절한 의지, 행동들이 결국은 주님을 만나는 길목에 딱 다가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백부장이 그런 겁니다. 백부장이 유대민족을 위해서 선행을 베푼 것뿐만 아니라 자기 종, 그 병든 종을 위해서 어떻게든지 고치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를 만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사, 만나는 그 경우들이 사람마다 각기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죄악 가운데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연스럽게 친구를 통해서 이렇게 이곳에 와서 예수를 만난 사람도 있지만 백부장처럼 정말로 남에게 선을 행하고 좋은 일을 행하고 사랑하고 베풀다 보니까 결국 사랑은 사랑과 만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절대적인 방법은 아니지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선을 행하고자 하면은요, 선이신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가 베푼, 백부장이 베푼 좋은 일을 듣고서 사실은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분명 그가 베푼 선행은 구원을 얻기 위한 조건은 아니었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동기는 충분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병도 아니고 가족의 병도 아니고 인간 취급도 안 하던 그 노예 한 명을 살리고자 그 유대의 장로들을 보낸 일에 대해서 감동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당시 식민 통치를 하는 로마 군인의 백부장의 말이라면요, 웬만한 사람들은 다 와야 됩니다. 오라 그러면 와야죠. 백부장 부탁이라면 웬만한 사람은 다 하게 돼 있습니다. 굳이 군사 안 보내도 사람 몇 명 보내면 백부장님이 오라 오라 합니다. 그러면 다 와야 됩니다. 그 정도의 힘과 권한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초대할 때 아무나 안 보냈습니다.
유대 사람들 중에 가장 존경받는 장로들에게 자신의 문제를 이야기를 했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장로들이 몇 명이 기꺼이 그 장교의 청을 받아서 예수님께 찾아가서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백부장 입장에서 볼 때는 자기가 예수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예의를 갖추고 예수님을 찾아뵙게 된 것입니다. 이유가 뭡니까? 자기 하인을 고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 예수님도 당연히 감동했다는 사실. 그래서 기꺼이 그들과 함께 백부장의 집으로 갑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고 기뻐하십니다. 성경에도 말씀, 말씀하셨듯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기뻐합니다. 그러나 아름다운 선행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할 수 있게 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선행이 구원의 조건은 아니어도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동기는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것을 바라고 하는 일은 안 되겠지만 그만큼 선행도 분명한 삶에, 우리의 삶에 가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예수님께서 그 장로들과 함께 백부장 집 근처로 가게 되는데 거의 다 왔는데 백부장의 사람들이 나와서 예수님께서 친히 자기네 집에 돌아오는, 백부장 집에 들어오는 것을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팔 절에 보니까, 자 봅시다. 팔 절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더이다 라는 말씀을 하면서 예수님 집까지 올 필요 없이 지금 이 자리에서 내 하인의 병을 고치, 내 하인의 병을 고치겠다고 말씀하시면 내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내 하인이 앓고 있는 질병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입니다. 엄청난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백부장의 이러한 말을 들으면서 기이 여겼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도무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이런 고백을 들으면서 그의 행한 선행 일을 보면, 선행을 보면서 선행, 선행의 이야기를 듣고 감동을 했지만 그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깜짝 놀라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백부장이 아무런 선을 행하지도 않았고 그저 예수님을, 예수님에게 사람 보내어서 오게 했는데 이제 집에 다 오니까는 몇몇 사람이 나와가지고 우리 집에 들어올 필요 없다고, 근데 부담된다고, 말씀만 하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했더라면 예수님이 이것을 믿음으로 인정했겠습니까? 아니죠, 사실. 그렇게 할 수도 없는 일이었죠. 자, 그렇다면 중요한 사실 하나를 여기서 깨닫습니다. 백부장의 선행은 그가 그렇한, 그렇게 고백한 믿음을 더욱 선명하고 감동 있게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그의 선행과 그의 믿음이 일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십 절에 보니까 그, 어, 종이 이미 나았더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순간에 그 종이 깨끗이 회복하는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백부장의 믿음이 바로 선행을 통해서 나타냈고 그 선행의 본질은 예수님을 깜짝 놀라게 하는 믿음의 고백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백부장의 선행은 그저 한 사람의 동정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믿음에서 나온 선행이었음을 동시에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선행과 믿음은 언제나 함께 나타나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게 바로 영적인 삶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선행은 그저 착한 일에 불과하지만 믿음의 고백으로 섬기는 선행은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그러한 생명의 열매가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 와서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교회를 안 다녀도 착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선행은 그저 착한 일에 불과합니다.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결코 비하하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러나 나도 살리고 나도 살고 선행의 대상인 사람들 그 영혼까지도 살리는 것은 오직 백부장이 가졌던 그 믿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시작으로 하는 선행은 온 인류를 살리는, 적어도 나와 내 가족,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함께 살리는 그러한 구원의 생명의 밧줄이 될 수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소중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남한테 베푸는 그 아름다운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좀 더 확장되고 교회의 본질의 모습들이 회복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백부장의 아름다운 선행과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남은 생애가 어떻게 살아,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알게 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로서는 도저히 어떻게 도와줄 수도 없는 그러한 형편에 처한 사람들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어렵고 헐벗고 외면당하고 버림당하는 그러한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구체적으로 그들을 돕고 섬길 수 있는 아름다운 선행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선행은 바로 나를 영원한 죄에서 멸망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는 그 믿음을 시작으로 한 아름다운 삶이 됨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헌금 시간입니다. 헌금위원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라고요.